안녕하세요, 솔링입니다. 제가 이번에 보여줄 영상은 랭킹전에서 또 영, 용병을 플레이해봤는데요. 용병 플레이 영상을 가지고 와봤어요. 일단은 발크네요. 아이고, 벌써 맞았죠? 이 발크가 못 피하게끔 바로 설치해서 음, 잘하는 발크예요. <laughs> 네, 발크가 잘해요. 설치를 바로바로 해독기 견제를 해가지고 이 판 진짜 이기기 너무 힘들었어요. 저 여기서 한 대 또 더 맞죠? 이왕 맞는 김에 그냥 반피가 날 것 같아서 바로 치료받으러 갑니다. 아, 근데 짝집에 텔 타가지고, 아이고, 판자가 까비. 뚝배기 맞출 수 있었는데 일단은 여기서 죽으면 안 되니까 미리미리 내릴게요. 어차피 플래시도 아니니까. 자, 이제 쪼라대 엄청 많이 나옵니다. 오케이, 여기서 뚝배기 내리고, 여기서 누우면은 정말 답이 없어요. 오, 격벽 세운다. 어, 방, 방심하게 만들고 판자 쪽으로 못 가게 하더라고요. 그래서 바로 아대 썼죠? <laughs> 역시 이래서 용병이 좋아. 오케이. 어, 바로 아대 썼죠? 아대 다 써버렸어요. <laughs> 아대 네 번 쓴 거 확인하고 바로 손절했네요. 그래도 해독기 두 개는 돌아갔으니까 그래도 다행이죠. 두 개는 돌아갔으니까. 와, 이거 어떻게 바로 이렇게 설치하냐? 와, 여기서 또 맞았죠? 피해야 돼. 어이구, 위험해라. 한 번 더. 어이구. 빨리 치료를 받아야 되는데 치료할 시간도 안 주네요. 그냥 해독기 잡을게요.
텔을 탔고 향사한테 갔나? 다시 콘솔 만지네. 어, 공군님 보네요. 오. 아이고. <laughs> 와중에 간표 쓰네. 귀여워. 여기서 바로 힐, 힐을 받네요. 아, 저는 또 겹병 맞고 죽었습니다. <laughs> 피하지도 못하고 바로 죽어버렸어요. 다행히 저 불러오네요. 이거는 공군이 힐 받고 구하러 오면 되죠? 견제를 어떻게 할까. 아이고, 맞으셨네. 응, 때려주네. 겹병 안 세우고. 오케이, 저는 그냥 바로 빠질게요. 아, 공군놀이네. 오케이. 이거는 아드각 나오니까 제가 한 번 더 갈게요. 풀피 되고 싶은데 일단 평타를, 아, 오케이. 때려주네. 고맙게. 저는 풀피 유지하겠습니다. 깔끔하죠? 아, 근데 견제를 다행히 안 하고 공군을 보내요. 원래 발크 상대는 아드 터지고 나서가 제일 상대하기 어렵던데, 해-, 그 탈출구 쪽에다가 계속 겹벽 세우면은, 아, 다행히 문 땄네요. 와, 진짜 힘들었다. 무난하게 승리를 가져간.
이번 판도 성심병원이고 하스터네요. 아, 하스터 구출 정말 어려운데 제가 잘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. 일단은 첫 어그로는 선지자님이네요. 오케이, 부엉이 돌아왔죠? 음, 오케이, 한 번 더 돌고. 아이고, 여기서 맞네. 제발 용병 한 개만 다 돌리고 가게 해줘. 오케이, 촉수 안 맞았고. 감시자가 열두 시가 아닌가 봐요. 창틀을 안 넘나네. 오케이, 플래시 쿨이 좀 돌아왔을 텐데 지금. 오케이, <laughs> 플래시 실수했죠. 플래시 실수한 거면 뭐 말 다 했죠. 아직 지자에게는 부엉이가 남아있습니다. 열두 시 아니네. 개꿀. 오케이, 촉수 다 피하고. 여기서 석상으로 가시네요. 뽕이? 오케이, 나이스. 오래 버텼죠? 용병 해독기도 곧, 어, 끝냈네. 오케이. 진짜 이러면은 팀원이 이렇게 막 끌어줘도 이건 이겨요, 무조건. 구출만 실수 안 하면은 이거는 무조건 승리입니다. 오케이, 제가 먼저 가고요. 지금 너무 빨라서 조금 여기서 와리가리 치고 천천히 살릴게요. 이렇게 위험하니까 좀 돌아서 구출각을 한번 볼게요. 어, 그거 끄네. 이거 구한다. 이거는 안 맞지. 아이고, 평타 맞아버렸네. 뭐 더블 다운 노릴 것 같아서 저는 그냥 바로 빠질게요.
음, 이거 많이 돌아갔네. 이거 그러면 한 번 더 가는 게 좋겠죠? 촉수 피하고 평타 먹고 구하든가 해야겠다. 아드각이니까 바로 구할게요. 제발 촉수만 잘 피하자. 오케이. 오, 평까지. 아싸, 이거 풀피 되죠, 유지? 켜. 나이스. 근데 아까 플래시 써가지고 쿨이 돌아왔나? 플래시 쿨? 지금 좀 돌아온 것 같은데. 일단 저는 홀로 테라스 문을 따겠습니다. 아, 플래시, 아이고, 썼구나. 이러면은 뭐 사 인 탈출은 안 돼도 세 명 탈출하니까 안 이기는 거죠? 오케이. 이것도 무난하게 이겨버리네요. <laughs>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에선 더 재밌게 돌아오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.